코똘의 공포게임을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Bad Parenting, 나쁜 육아라고 하는 공포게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번 게임은 약간 옛날 느낌의 게임 하나 가져왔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만든 가상의 캐릭터가 밤늦게 찾아와 예의 바른 아이들에게 선물을 준다고 하는데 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게임의 한글 패치는 손성님께서 해주셨고요. 바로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play! 일단 게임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Bad Parenting, 약간 부모님이 약간 아이들을 학대하는 느낌이지 않을까. 자, 스토리 1 봅시다. 어떤 내용일지. 빨간 얼굴 아저씨. 왜 이래? 왜 이렇게 격해? 문이 열 거면 열고. 뭐야? 어? 오우, 씨. 오우, 왜 이래? <laughs> 자, 아들이 저겠죠? 엄마 또 늦었네요? 아, 일이 좀 바빴어. 엄마 좀 이해해주면 안 되니? 네가? 어? 네가 말이야, 이해하면 되잖아. 하지만 오늘 제 생일이잖아요. 엄마가 좀 이해해주면 안 돼요? 아, 맞다. 물론 알고 있었지. 그러면 제 선물 어디 있어요? 아, 깜빡했네 이거. 아, 진짜. 아, 엄마. 혹시 빨간 얼굴 아저씨라고 들어봤니? 착한 아이들 생일에 빨간 얼굴 아저씨가 밤에 몰래 선물 놓고 간단다? 정말요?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산타클로스 아니야? 당연하지. 만약 선물을 받고 싶으면 바로 잠자리에 들어야 해. 아, 뭐 알았어요, 엄마. 그럼 저 지금 바로 자러 갈게요. 아, 이게 나야? 아빠? 또 애를 속이고 있군. 여보, 이렇게 늦게 집에 온 게 지금 몇 번인지 알아? 어, 일하느라 그래. 근무가 늦게 끝난 거 나보고 어떡하라고. 웃기지 마. 당신 아직도 내가 바보라고 생각하는 거야? 오우씨, 야, 엄마 아빠가 제일 무서워. 어이, 아들, 방에 들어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우리 대화에 엿듣지 마. 알겠어요. 자, 어머니, 저 바로 자러 갈게요. 예. 아버지, 저 말 잘 듣는 아이가 될게요. 야, 이거 둘이 싸울 것 같아. 내 방이 어디야? 방이 왜 이렇게 집이 시꺼매? 여긴가? 여기가 안방? 어? 아니, 침대도 이젠 각자 따로 쓰네. 아, 이러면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데? 그러면 어디 한번 자볼까? 빨리 자야지. 그 빨간 얼굴 아저씨가 선물 준다고 했으니까. 왜 내 방에 휴지만 하나 있는 거지? 휴지가 왜 저런 위치에 있는 거지? 수상해. 갑자기 잠이 온다. 잠이 들었어. 어? 천둥? 이거 빨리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몸이 안 움직여. 발소리.
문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나한테 손 흔들어. 어? 어? 진짜 선물 주는데? 어? 끄덕끄덕. 착한 아이구나. 이거 강도 아니냐 이거? <laughs> 어? 옷장을 갑자기? 옷장에 숨은 거 아니야? 아침이야. 선물이 있고요. 자, 어디 보자. 이게 그 빨간 얼굴 아저씨가 주고 간 선물인가? 인형이잖아. 아, 요즘에 이런 걸 누가 가지고 논다고. 인형이 말을 합니다. 안녕, 나는 로니야. 어? 말을 할 수 있어? 물론이지. 난 마법으로 만들어졌거든. 이름도 나랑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네? 기분 나빠. 맞아, 주인님이 널 위해 특별히 만들어주신 거야. 근데 목이 좀 헐렁한 것 같은데? 괜찮아, 가끔 주인님도 실수를 하거든. 다른 인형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중요한 건 이제부터 내가 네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거라는 거야. 멋져. 나랑 같이 놀래? 주인님이 내 장난감을 옷장에 넣어주셨는데. 어? 옷장이요? 좀 꺼내줄래? 옷장? 이거 꺼내도 되는 거야? 여기, 어? 옷장이 아직도 안 열리네. 다시 한번 해볼래? 옷장이 안 열려. 있는 힘껏 해봤는데 안 열려. 내가 뭐 해줄 게 있을까? 나 배고파. 넌 인형인데 밥을 먹는 거야? 아니, 네가 먹는 거야. 하지만 네가 먹는 모든 것을 나도 느낄 수 있거든. 주인님이 너의 모든 감각과 감정을 나하고 연결해놨거든. 그래서 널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와, 진짜 신기한데? 옷장을 열 수 없는 거 보니까 저 옷장 안에 그 녀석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일단 밥부터 먹자. 엄마 아빠가 밥을 차려놨겠지? 는 술을 차려놨네요. 어? 너 술 좀 마실래? 한 잔 할래? 냉장고. 지금 오후 1시에 이 편지를 읽고 있지? 이 잠꾸러기 녀석. 냉장고에 네가 좋아하는 음식 넣어놨으니까 데워 먹어. 요즘 밥 잘 안 챙겨 먹는 것 같아서 걱정이야. 엄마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제발 혼자서라도 잘 챙겨 먹고 엄마 걱정 좀 덜어줘. 아, 그리고 밥 먹고 나서 약 먹는 것도 잊지 말고. 약? 약이요? 이건 뭐야? 김치인가? 자, 김치를 데워 먹겠습니다. 역시 김치는 따뜻하게 데워 먹어야지. 자, 김치 좀 먹어볼까? 여기다가 차리고 저기 앉아서 먹는 게 아니라 저기 식탁 위에 앉아서 먹어야지. 그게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내가 마수 하나 보여줄까? 마수 하나 보여줄까? 응, 보여줘. 알겠어. 접시 위에 있는 음식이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만들어볼게. 네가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접시가 원래대로 다시 채워질 거야. 예? 어? 어? 일단 먹고 야무지게 먹고요. 오! 와, 정말 멋지다. 또 할 수 있는 거야? 한 번 더? 어?
어? 뭐 하는 거야? 아니지? 깨질 것 같은데? 예? 그거 술 아니야? 어? 뭐야? 오, 씨, 깜짝이야. 그거 아빠 아니야, 아빠? 방금 뭐지? 나도 모르겠어. 네가 맞춰봐. 병이 아빠한테 혼날 거야 이러면. 아빠가 아직 자고 있어야 할 텐데. 너희 아빠? 걱정 마. 주인님이 너희 아빠를 데려가셨어. 뭐라고? 어? 근데 방금 잠깐 보였던 그게 그 장면이 내가 겪었던 장면이었을 거 아니야. 얘가 나랑 똑같은 그 지금 뭐 안다고 했으니까, 경험한다고 했으니까. 아빠? 아빠? 아빠야 이게? 우리 아빠 어딨어? 내가 말했잖아. 주인님이 너희 아빠를 데려갔다니까? 왜? 너희 아빠는 나쁜 사람이니까. 아빠는 자주 널 때리고 소리 질렀잖아. 주인님은 너 같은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그런 부모님을 데려가신단다? 하지만 이건 너무 심하잖아. 우리 아빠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니야, 나빠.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제발 우리 아빠 좀 풀어줘. 부탁이야. 알겠어. 하지만 주인님이 좋아하시진 않을 거야. 너희 아빠가 갇혀있는 곳까지 꽤 멀어. 너희 아빠를 제 시간에 구하려면 지름길 이용해야 할 거야. 어떻게 가야 하는지 알려줘. 지름길은 네 옷장을 통해서 갈 수 있어. 그 내 옷장에 숨은 게 아니라 내 옷장을 통해서 도망간 거였구나. 인형 가져가야 되지 않아? 아, 지금 내 옆에 있구나. 갑시다. 자, 우리 아빠를 구하러. 먼저 와 있었구나. 가자. 근데 문이 열리지 않잖아. 맞다. 아직도 못 여는 거야? 아쉽네. 아무래도 너희 부모님 옷장을 써야 할 것 같아. 부모님 옷장이요? 옷장은 뭘 써도 상관없는 거였구나. 잠깐만. 근데 엄마가 나보고 약을 챙겨 먹으라고 했잖아. 이거 내 환상 아니야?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것들? 옷장은 포탈처럼 작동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둬야 해. 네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 갈 수 있어. 네 아빠가 잡혀있는 것도 포함해서 말이야. 한번 시도해봐. 가볼까? 어? 장난해? 아무것도 없는데요? 옷장은 아무것도 없잖아. 아, 맞다. 깜빡했네. 포털을 사용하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해. 아빠 라디오를 가져와서 옷장 앞에 놔둬. 라디오를 가져서 옷장에 놔둬. 이 라디오는 엘리베이터 버튼처럼 작동할 거야. 먼저 주파수를 선택해야 해. 올바른 주파수를 선택하면 네가 가야 할 곳으로 통하는 문이 열릴 거야. 됐어? 된 거야? 됐니? 어? 어? 그 주파수 아닌 거 같아. 다시 한번 해보자. 어? 방금 숲이 보였는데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방금은? 야, 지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야, 아니, 야, 이건 불길하다, 소리가. 이건 천국이야? 이번엔 맞는 것 같아. 어서 들어가 봐. 난 여기 남아서 집을 지켜볼게. 아니, 야, 방금 그 두 번째 그거 뭐냐고. 그 하반신 없던 친구 뭐야? 어? 캠프파이어? 여기는 어디예요? 옷장이 있고요. 누구시죠? 고양이. 무슨 일이세요? 저희 아빠를 좀 찾고 있어요. 어디 보자. 설명해 보세요. 저희 아빠 이름은 브루스예요. 잠깐 기다려봐. 응. 어디 보자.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여기 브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많아. 좀 더 자세히 좀 말해줄래? 그 브루스는 좋은 브루스야, 나쁜 브루스야? 우리 아빠는 화를 좀 잘 내는 편이에요. 그럼 나쁜 브루스네. 어디 보자. 나쁜 브루스, 나쁜 브루스, 나쁜 브루스. 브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나쁜 사람이 좀 많네. 좀 더 자세히 좀 설명해봐. 또 뭘 하는데? 자주 소리를 질러요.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 가끔 저 때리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뺨을 때려요. 그리고? 그게 다예요. 어디 보자. 문은 뒤에 있어. 어? 아, 그 이제 연결시켜줬구나. 이건 뭐야, 이건? 오씨, 깜짝이야. <laughs> 와우. 하하, 방금 깜짝 놀란 것 같은데? 너희는 뭐하는 애들이야? 너와 같아. 우리는 부모님 찾으러 가는 아이들이야. 우리는 여기서 잠깐 쉴 건데 너도 같이 있을래? 아, 미안. 난 좀 급해서. 알았어, 나중에 봐. 오, 여기 무덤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설마 나처럼 그 부모님을 찾으러 왔다고 했잖아. 학대받은 아이들 아니야? 얘는 딱 봐도 지금 무덤인 것 같잖아. 봐봐, 몸 봐봐. 몸 무슨, 아, 옷인가? 어쨌든 학대받다가 죽어서 여기 묻힌 것 같고, 얘는 눈이 없어. 아, 머리카락인가? 어쨌든 여기 차 트렁크에 갇혀서 죽은 것 같고, 얘는 못생겼어. 가자. 모르겠다. 그랬, 어? 아, 아버지? 아버지가, 아버지, 아빠? 제발, 제발 그만 좀 해. 저희 아빠. 제발 그만 좀 해. 아빠, 그 사람이 뭐 아빠 이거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어서 집에 가요. 안 그러면 빨간 얼굴 아저씨가 우리를 둘 다 잡아갈 거예요. 제발 그만 좀 해. 아버지. 어? 이게 뭐지? 주문서. 오씨. 뭐야? 나 납치된 거야? 어? 인형이 되었는데요. 어, 아니구나. 인형이 된, 어?
어디까지 꺾이는 거예요? 90도를 넘어서 아래까지 내려갔어요. <laughs> 이게 뭐야? 예, 여기서 왜 이러고 있니? 얘 옷장에 숨어 있는 거야? 빨간 얼굴 아저씨가 아빠를 데려갔어요. 아, 내가 인형이 된 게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하, 그래. 그럼 잘 된 거 아니니? 아, 농담 아니에요, 엄마. 이야기가 좀 길어요. 설명해 드릴게요. 인형 로는 어때? 괜찮아? 아, 그 인형이요? 엄마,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오늘 약을 안 먹었으니 당연히 알지. 네가 이런 환각을 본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니. 넌 매번 다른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항상 그 멍청한 인형 이야기를 하잖니. 지난번에 기억 안 나니? 아니요. 하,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구나. 어서 자러 가렴. 벌써 자정이야. 어? 이게 처음이 아니라고? 엄마? 잠깐만, 나는 지금 계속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고 있는 건가, 설마? 엄마가 내 생일을 몰랐다고 생각한 것도 원래 생일 아닌데 내가 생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와봐요. 엄마! 엄마 이거 봐야 돼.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어? 아, 어? 어, 빨간 머리 아저씨? 어? 기절해버렸다. 아, 엄마. 아, 방금 무슨 일 있었던 거니? 일단 괜찮니? 아, 예. 근데 일단 아빠가 사라진 건 맞나 본데. 어? 엄마 무서워요. 엄마 감사한데 좀 무서운데? 괜찮아진 것 같아? 네, 엄마. 근데 엄마가 뭔가 그래도 아들을 신경 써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빨간 얼굴 아저씨가 괜찮아. 내일은 일을 쉬고 집에서 널 돌봐줄게. 정말요? 아, 약속해요, 엄마. 그래, 약속할게. 이제 다시 자렴. 네, 엄마. 이게 지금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환각인가? 아빠는 어떻게 된 거지? 엄마는 진짜 날 사랑하는 걸까? 엄마? 하, 엄마 약속 또 어겼네. 뭔가 이상해. 얘도 이상해. 엄마 약속 어긴 게 맞을까? 일단 문을 열고. 약속 어긴 게 아니라 여기 문은 또 안 열려. 이 열리지 않은 문. 이것도 뭔가 수상해. 이 안에 아빠 있는 거 아니야? 자, 인형. 인형이 왜 이래? 인형이 뭔가 조팸 당했어 그냥? 왜 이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주인님이 날 때렸어. 어제 일 때문에 화가 많이 나셨나봐. 미안해, 내 잘못이야. 그건 그렇고 우리 엄마 어디 갔어? 주인님이 데려가셨어. 예? 뭐라고? 방금 일어난 일이야. 미안해, 막을 수가 없었어. 너도 데려가려고 할 거야. 주인님이 금방 돌아올 테니 도망쳐야 해. 안 돼, 엄마랑 아빠를 구해야 해. 어떡해? 주인님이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안 보여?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건 어때? 어?
그게 뭔데? 아빠 갇혀있던 곳에서 이걸 찾았어. 뭔 카드야 저게? 이걸로 그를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이건 주인님을 물리칠 수 있는 주문이잖아. 저 죽을 때 주문이라고 하던데 그게 진짜 주문이었구나. 서둘러 옷장으로 들어가서 엄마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해. 예. 자, 일단 안방으로 갑시다. 근데 얘 진짜 약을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진짜 이거 환각 아닐까? 자, 카드를 들고 약간 그 짱구는 못 말려에서 카드 들고 주문 쓰는 그런 극장판 있는데 약간 그 느낌이네. 너희들 뭐하냐? 왜? 왜 그래? 대화가 안 돼. 엄마. 아, 잠깐만, 이거 설마 빨간 머리 아저씨가 우리 아빠 아니야? 난 지금 과거 회상하는 것 같은데? 주문서를 안으로 던지고 빠르게 엄폐해. 엄마잖아. 이건 여기 딱 봐도 집인 것 같고 엄마가 슬퍼하고 있어. 카드를 던졌습니다. 저 카드는 또 뭘 의미하는 거지? 엄폐하라고? 이렇게 숨어? 이렇게? 터지는 거 아니지? 어? 어? 저게 빨간 머리 아저씨? 어? 문을 닫았습니다. 어? 어? 됐다. 뭔지 모르겠지만 해치운 것 같아. 해치웠나? 얘들아, 나 가볼게. 어떻게 됐어? 문 열어봐? 안 열려. 뭐야? 된 거야? 끝이야? 뭐야 이게? 어? 해치웠나? 엄마가 돌아왔나? 아빠는 안 돌아와도 돼. 어? 뭐야 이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나의 주인님이 졌어. 그가 내게 신한 마법도 사라지고 있어. 그럼 너도 사라지는 거야? 걱정 마. 이게 내가 원했던 거니까. 이제 밖으로 나가서 부모님을 만나. 그래. 부모님을 만나볼게. 뭔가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어? 이거 맨 처음 장면이잖아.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엄마 아빠 장면인데? 엄마 아빠? 어? 근데 지금 아빠가 몸이 빨간 거 보니까 빨간 머리 아저씨가 아빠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빠, 엄마, 이제 자유예요. 헐. 당신 바람 피우고 있지? 일 때문에 바쁘다고 했잖아. 거짓말. 다른 놈 때문에 가족을 내팽개놓고 아들한테 거짓말하는 게 부끄럽지도 않아?
아, 당신은? 당신은 나은 줄 알아? 예? 엄마, 아니죠? 1년 내내 집에서 빈둥거리면서 돈은 나 혼자 벌어. 그게 가장이야? 내가 뭐라든 내 마음이야. 적어도 난 돈이라도 벌어오잖아. 엄마? 내가 바람 핀다고 생각하는 당신이 정말 한심해. 어? 아, 이거, 근데 이거 엄마가 이제 바람 피는지 바람 안 피는지는 모르겠는 게, 이제 아빠가 이제 의처증으로 계속 의심을 하니까 지쳐가지고 그냥 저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모르겠네요. 말 다 했어? 알았어. 이제 우리 이혼해. 둘 중 하나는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좋겠어. 더 이상 안 돼. 내일 당신이 여전히 이곳에 있다면 나 아들을 데리고 집을 떠날 거야. 어? 엄마? 거기서. 엄마, 저도 데려가야죠. 엄마? 빨간 머리 아저씨랑 저만. 아, 그 술 마시는 장면. 아, 아버지? 뭐, 제가 하나 따라드릴까요? 아버지? 아버지? 한 번 더 마시고 술 깨질 거 아니야. 그 인형이 하던 것처럼. 빨간 머리가 됐네요. 아, 엄마가 하루 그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내가 아빠한테 학대당하나 보다. 빨간 얼굴. 그렇게는 두지 않겠어. 아버지? 뭐 하시는 거죠, 아버지? 어? 내 방인데요. 저 그냥 다시 돌아가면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진짜 못됐네. 아, 그래서 계속 목이 꺾이는 표현이 나온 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게임 내내 뭔가 목이 살짝 꺾이는 듯한 느낌이나 그런 표현들이 있었는데 다 저거였구나. 엄마가 목이 살짝 꺾인다든지 인형의 목이 꺾여 있다든지. 이러면 안 돼. 이게 사실일 리 없어. 정말 미안해, 론. 어? 옷장을 이제 열 수 있을 거야. 설마 옷장에 나랑 아빠가 있는 거야? 아, 나만 있네? 어? 그럼 지금 난 뭐야? 헐? 이건 나잖아. 나 왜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거지? 넌 항상 알고 있었어. 어? 헐. 내가 바로 네 안에 알고 있는 부분이거든. 넌 이 모든 걸 부정하고 외면하려고 했지. 아빠와 너 자신에 대해 죄책감을 더 느끼려고 이야기를 지어내기도 했어. 그런 널 난 현실로 다시 데려와야 했어. 네가 이 진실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 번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 아, 하지만 항상 실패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틱톡 펑. 모든 기억이 사라져. 아버지가 당신을 살해한 날 밤, 너는 다시 한번 시작 지점에서 깨어나게 돼. 거기 계속 반복되는 거구나. 내가 죽은 지 얼마나 됐어? 14일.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 부모님은 어떻게 되셨어? 네 아빠는 지금 허름한 모텔방에 숨어있어. 하... 이게 참... 아까 그 아빠를 찾아갔을 때, 옷장 열고 찾아갔을 때 아빠가 덜덜 떨고 있던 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아빠, 저랑 같이 집에 가요. 아빠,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아빠, 아빠, 왜 떨어요? 아, 이거는 그냥 bad parenting이 그냥, 아, 아버지가 참. 엄마는? 엄마는 내가 죽은 거 알고 있지? 잠깐, 엄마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맞아. 그녀는 밤늦게나 집에 오거든. 하지만 낮이라면. 왜? 뭐야? 아들? 어? 설마 어머니. 아, 어머니 날 사랑하셨네. 아, 그 장면이 슬퍼하던 모습이었고, 이 조사하는 곳이구나. 아, 형사들이랑 있던 거였어. 그럼 카드는 뭘까? 경찰, 남편분이 어디 숨어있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모르겠어요. 아, 씁쓸하네, 이게. 방금 뭔가를 떨어뜨렸습니다, 부인. 카드. 그게 뭐죠? 엄마가 떨어뜨린 카드? 이게 뭔 카드야? 아, 그 주문이라는 카드가 그 빨간 머리 아저씨를 해치우는 카드라고 했잖아. 빨간 머리 아저씨가 우리 아빠니까 아빠를 해치우는 카드. 아빠가 있는 위치, 모텔 카드. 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모텔 카드네요. 헐. 아, 이렇게 아빠를 잡으러 가는구나. 아, 아빠가 지금 머무르고 있는 숨어있는 모텔 위치를 저 카드를 통해서. 아, 맞는 것 같아. 의처증인 것 같아. 의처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내 이제 밤늦게까지 일하고 오는데 그거를 이젠 바람 핀다고 생각해서 학대하고. 아, 헤헤. 그 인형은 이 아이의 한을 풀어주는 역할을 했네.
뭐야 저건? 아, 얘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구나. 아, 맞는 것 같아. 얘들도 나와 같이 학대당한 아이들인 것 같아. 봐봐, 지금 있는 위치를 봐봐. 나는 옷장에 있고 나머지 애들은 한 명은 트렁크, 한 명은 저기 캠프파이어 불속, 한 명은 저기 무덤, 땅속. 다 죽고 시체가 유기된 곳이네. 난 죽고 옷장. 나머지 세 명은 트렁크랑 불속이랑 땅속. 와, 이런 스토리가. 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게 샵 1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이후로 또 여러 스토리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스토리 되게 잘 짰네. 네, 씁쓸하긴 한데 네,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도. 자, 그럼 지금까지 Bad Parenting 이라고 하는 게임이었고요. 이 게임 여기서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